서울대 권장도서 백선의 세계 철학 부분에 속한 플라톤의 국가를 소개합니다. 철학과 정치에 대한 깊은 사유가 담긴 이 고전 작품을 함께 살펴볼까요? 플라톤의 국가는 정의란 무엇인가를 탐구하며 이상적인 국가와 통치자의 역할을 논의한 철학서입니다. 소크라테스와 대화를 통해 정의로운 사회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철학자가 통치해야 한다는 철인정치 이론을 제시하며 영혼의 세 가지 요소인 이성, 기계, 욕망을 통해 인간과 사회의 구조를 분석합니다. 국가의 핵심 메시지는 정의로운 사회는 각 개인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할 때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철학자가 이성에 기반해 통치할 때 사회가 조화롭게 운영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올바른 통치와 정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국가는 단순한 정치 철학서를 넘어 인간 본성과 사회 구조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플라톤의 철인정치 이론은 현대 사회에서도 많은 질문을 던져주며 정의와 통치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서울대 권장도서 백선 플라톤의 국가를 통해 정의와 이상적인 사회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세요. 다음 책도 기대해주세요.